저는요, 다 좋지만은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저 구민서의 최애템 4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두 가지는 먹는 거고 두 가지는 다른 제품입니다. 첫 번째는요, <clears throat> 앱솔루트 오일세럼 미스트인데요. 저희 애터미는요, 네 종류 미스트가 나오는데요. 로즈레인 미스트, 삼초 뷰티 워터, 그 다음에 크림 미스트, 오일세럼미스트 네 종류가 나오는데, 최근에 출시한 이 앱솔루트 오일세럼 미스트가 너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스킨 단계부터 메이크업 전후 언제든지 수시로 저희가 피부를 내가 원할 때 수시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뿌리면요, 촉촉하고요. 피부가 반짝반짝 이거거든요. 반짝반짝 광이 나서 꿀광 피부 만들어줍니다. 제가요, 이 제품을 뿌리고 나가면 고객님들이 피부가 좋다면서 뭐 바랐냐 물어보시면 저는 항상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뿌려드리거든요. 그러면 이 무조건 재구매가 일어나고, 무조건 사시고 무조건 재구매가 일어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안 써본 사람들이 있어도 한 번 써본 사람들 무조건 이 미스트를 구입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소개까지도 일어나는 제품입니다. 이게요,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제품이고요. 피부 진정, 보습이고 여드름, 피부 트러블 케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장님도 무조건 이 제품들 다 구입하셔가지고 직접 써보시고 가방에 항상 필수 아이템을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24K 골드 나이트 크림인데요. 이 제품도 주름 미백 이중 기능 제품인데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피부에 도톰하게 발라가지고 푹 수면 취하시고 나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씻어내는 슬리밍 팩이거든요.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이거 너무 좋아서 진짜 사재기 하고 싶은 제품이었거든요. 네, 처음에는 품절이 되더니 지금은 요즘에 품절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팩이나 워시오프 팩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 사용을 간단하니까 추천해드리기도 좋고요. 쓰고 나면 얼굴 톤이 밝고 촉촉해져서 진짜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고요. 24K 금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24K 금이요, 혈액순환에도 좋고 피부톤 개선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또 젤 타입이라서 발성도 좋고요. 피부가 시원해서 이게 또 여름에 있잖아요. 또 밖에서 자외선 받거나 하신 분들은 냉장고에 넣고 쓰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바르니까 진짜 피부 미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애터미 콜라겐인데요. 진짜 콜라겐은 원래 피부 노화랑 그다음에 관절 약화, 혈관 손상에 도움이 방지를 한다고 하는데 특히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여자들의 필수 아이템이고요. 여자라면 누구나 콜라겐을 먹어야 되고 제일 관심 있는 분야라서 콜라겐 시장이 되게 크다고 하는데요. 타사 콜라겐 제품이 많은데 제품이 함량이 또 낮고 건강식품이 아니라 캔디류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 애터미 콜라겐은요, 흡수가 잘 되고 어린 콜라겐으로 피부 속을 건강하게 해준 제품인데 매일 먹으니까 피부 속과 겉이 촉촉해지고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먹으니까 얼굴에 뭐 했냐 하시는 분들 있길래 제가 전 고객에게 항상 얘기해요. 저희 애터미 콜라겐은 흡수가 너무 잘 되고 어린 함량이 제일 높은 콜라겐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다 구입해서 한 통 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이렇게 얘기해요. 한 통보다는 두 달치 네 통을 드셔야지 효과가 나신다고 네 통을 항상 권해드리거든요. 그러면 이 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기도 간단하고 그리고 콜라겐은 자기 전 한 달 전에 자기 전 1시간 전에 먹어야지 효과가 제일 극대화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고 드시라고 합니다. 토요일 날 제가 남자 고객분이 있는데요. 딴 제품이랑 콜라겐 사셨는데 콜 전화가 와가지고 부인하고 딸이 좋다면서 5박스 대구매해 주셨거든요. 이것도 한 번 사면 진짜 대략 3, 4박스 항상 대량으로 재구매가 일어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성공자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하루에 3개씩 드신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지금 3개도 못 먹고 저는 오도 한 말사 되면은 2개씩 딱 먹을 생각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콜라겐은요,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주원료인데 여기에 보원료가요, 히알루론산, 그다음에 엘라스틴이랑 비타민 C가 들어서 피부에 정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이거 이너 콜라겐인데요. 이 더블 이너 콜라겐은 여성을 위한 질유산균인데요. 특히 질염과 방광염에 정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자는요, 감기처럼 질염이 흔하게 잘 재발이 되고요. 정말 말하기 힘들고 좀 불편한데요. 저는 신장 콩팥이 가족력이라 가지고 전 방광염에 제가 피곤하거나 다이어트 한다고 음식을 작게 먹으면 면역이 약해지면 방광염이 자주 걸리는데요. 그래서 병원도 가고 항생제를 먹어요. 근데 제가 저 애터미 더블유 이너 밸런스가 출시하고부터 제가 두 알씩 맨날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방광염이 재발되지 않더라고요. 방광염은요, 진짜 걸리면 화장실을 가도 계속 가고 싶은 그 잔뇨감 때문에 진짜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 느낌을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진짜 그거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좀 삶이 좀 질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 이너 밸런스가 장 건강까지 동시에 질 건강까지 지켜주니까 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사례를 얘기하면 말씀하신 대부분 이걸 대부분 구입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터미 제품은요, 정말 제품을 먹고 바로 하면요, 또 이뻐지고 또 건강해지고 또 우리가 생활비도 절약되잖아요. 그리고 캐시백도 받고 일석사조인 것 같습니다.